안녕하세요. BJ 영그래와 BJ.
BJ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도 한번 함께 해보려고 하겠습니다. 지금 전 하고 있는데요.
자, 오늘은 그 지오메트리 대시 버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조용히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아, 좀 이따 해줄게. 자, 일단 서치 있죠? 서치에 들어가요. 그리고 demon search, 그리고 cat it it, 그리고 X 누르고 이거, 그리고 X 떼주세요.
레몬을 누르시죠. 서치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군요.
그리고 따다닥.
빨리
그럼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, 노란색 뜨면서 뒤에 버그판, 버그. 예.
예, good! 나도 좀 이따 올려야 되겠다.
다시 따다다닥. 예. 형 핸드폰 엄청 잘했지.
예, IMCN.
예. I N C N 따라라라라라 I N C N.
오, 나도 할래, 나도 할래. 형, 이제 나도 해줘.
잠시만. 따다다닥. I N C N 따라라라라 I N C N.
IMCU. 형, 나도 해줘.
뭘?
이거, 나 검은색 받고 싶어, 검은색을.
난 니거 잘 안 되는데. 이렇게 해주시면 다 됩니다.
나도 해.
네, 감사합니다. BJ 영구의 BJ
BJ, 영고입니다.
영구. 자, 이제 지오메트리 대시 버그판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좀 이따 올릴 거예요.
감사합니다.